그래서 블로그를 작성했는데 정말 정성스럽게 작성했는데 한 개 올리는데 일주일 걸려요. 그러니까 4개 쓰니까 한 달이 지난 거예요. 그럼 한 달 동안 제가 한 게 블로그 4개, 매출 빵원 끝이었어요. 그래서 그 키워드를 찾는 방법부터 블로그 지수 확인하는 방법부터 블로그 지수 올리는 방법, 그리고 상위 노출하는 방법. 제가 마케팅을 시작하고 나서부터 50만 원, 100만 원 이렇게 두 배수로 올라가더라고요. 500만 원, 1000만 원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1000에서 한 3000까지도 벌어봤어요.
로아트 마법사예요.
대표님, 지금 이제 퇴사하신 지 얼마 되신 거예요?
퇴사한 지 한 3년 된 것 같아요.
왜 퇴사를 하신 거예요?
제가 이제 10년 넘게 법무팀에 있었는데 제가 10년 동안 소송을 하고 등기를 하고 특허를 하고 다 해봤는데 어느 순간에 로스쿨이 생기고 나서 변호사들이 1년에 1,500명씩 생기는 거예요. 그 당시에 월급을 한 400-500 받았는데 나한테 줄 돈을 변호사를 고용하는 게 더 낫지 않나. 제 입장 바꿔서 생각해보니까 저의 자리가 이제 없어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법전을 보고 행정법을 계속 공부해서 행정사 자격증을 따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처음부터 생각이 10년 후에는 내 사업을 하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퇴사할 수 있는 판단이 조금 더 빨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상 이제 퇴사하시고 첫 창업을 하셨는데 창업의 현실이 어떠셨나요?
회사에서는 정말 인정을 받았죠. 저는 처음에 들어가자마자 1,500만 원 연봉을 올렸어요. 왜냐면 일이 너무 많고 제가 직접 소송을 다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회사 입장에서는 이거를 승소 받아왔네? 소송이 많다 보니까 변호사비를 많이 아꼈잖아요. 그 변호사비 아낀 거로 제 연봉을 6개월 만에 1,500까지 올렸어요. 그래서 이제 회사에서도 인정받고, 아 정말 일 잘한다, 그런 말 많이 들었는데, 저는 나와서 일 잘하니까 나를 찾아오는 사람이 많겠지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차려보니까 차려도 누가 찾아와. 아, 이게 찾아오는 사람은 전단지 나눠주는 사람, 그리고 퀵서비스, 그리고 식사하시라고 배달 전단지, 이런 사람들만 찾아오는 거예요. 제가 처음 오픈을 사무실을 강남역에 있는 사무실 18층에서 했어요. 내가 여기 앉아있는다고 해서 18층을 나를 찾아올 수 있을까? 갑자기 현타가 온 거예요. 아, 이거는 실력이 문제가 아니다. 마케팅은 무조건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마케팅을 배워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럼 이제 마케팅의 중요성을 아시고 나서 처음에 어떤 마케팅을 해보셨어요?
저는 다른 전문가하고 다르게 가겠다. 그냥 형식적으로 블로그를 작성하는 게 아니고, 그 당시에는 거의 매출이 빵원이었는데 주변에서 도와주는 일들이 있어서 그런 사례를 먼저 블로그에다가 다른 사람들한테 전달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블로그를 작성했는데 정말 정성스럽게 작성했는데 한 개 올리는데 일주일 걸려요. 그러니까 4개 쓰니까 한 달이 지난 거예요. 그럼 한 달 동안 제가 한 게 블로그 4개, 매출 빵원 끝이었어요. 그래서 내가 블로거 하려고 사무실 차렸나? 이 블로그도 노출도 안 돼요. 진짜 거기서 두 번의 현타가 온 거예요.
그럼 그렇게 하시다가 마케팅을 어떻게 배우시게 된 거예요?
이제 마케팅을 배우려고 여기저기 알아봤죠. 그래서 강의도 들어보고 찾아서 상담도 해보고 했는데 다 형식적인 말이고, 제가 질문하면은 대답을 못하고, 딱 그 강의를 들었을 때 저의 한마디, 어쩌라고, 이게 딱 나왔어요.
어떻게 하라고, 도저히 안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다리다리 건너가지고 의정부에서 아는 동생이 있었는데 그 동생이 아는 형이 메타 광고의 지존이었고, 그리고 블로그 마케팅 뿐만 아니라 마케팅 대행사 출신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매주 의정부를 찾아갔어요. 한 번만 알려주시라고. 그 친구가 그걸 알려주려면 몇 억이 들 수 있다, 그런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몇 억이라 주겠다, 좀 알려줘라. 왜냐면 이대로 가다가는 몇 억이 아니고 마이너스 한 10억 이상이 나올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몇 억이라도 들어서 해야 되겠다 해서 매주 찾아가니까 2달 만에 승인해 주더라고요.
그럼 마케팅 배우시면서 어떤 것들을 실질적으로 배우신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강의를 10시간 들은 것보다 그 친구한테 1분 들었던 게 더 컸어요. 이거는 형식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알려주는 거예요. 블로그에는 지수가 있고, 그리고 그 블로그에 상위 노출을 하기 위해서는 다른 블로거들의 지수를 이겨야 된다. 이길 수 없으면 자기가 들어갈 수 있는 키워드를 찾아야 된다. 그래서 그 키워드를 찾는 방법부터, 블로그 지수 확인하는 방법부터, 블로그 지수 올리는 방법, 그리고 상위 노출하는 방법, 틈새 블로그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 이런 전체적인 거를 배웠거든요. 그래서 첫 달에 강의비만 500이었어요. 그래서 얼마다 500으로 계약을 한 거죠. 그래서 매주에 한 번씩 가서 이제 강의를 듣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블로그 마케팅을 배우셨는데 실제로 적용을 해보셨나요?
제가 적용을 해봤어요. 해보니까 제 블로그가 노출이 아니고 다 누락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현타가 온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했던 게 열심히 적어서 한 달에 4개를 작성했던 것도 다 똥이었던 거예요. 아, 현타가 와서 그거를 그 친구가 알려줬던 대로 바꾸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단계가 올라간 거예요. 단계가 올라가고 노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직원한테 알려줬어요. 그래서 제가 배운 대로 하다 보니까 등급은 계속 올라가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그 직원이 이제 그만둔 거예요. 새로운 직원이 왔는데 새로운 직원한테 제가 다시 한번 알려줬어요. 진짜 한 일주일 알려줬어요. 일주일. 일주일 알려주니까 그 등급이 갑자기 최적 2불이 된 거예요. 그러면서 제 노출이 될 수 있는 최적이 됐는데, 그래서 그거를 알게 돼서 행정사가 할 수 있는 거를 전부 다 올린 거예요. 그렇게 하고 나서 한 6개월 후 이제 연락이 오는 거예요. 고객한테 연락이 와서 그 사례를 또 올려다 보니까 또 노출이 돼가지고 연락이 오고, 그러다가 어느 순간 비자가 한번 연락이 온 거예요. 근데 사실 저는 비자를 한 적이 없었거든요. 제가 해본 적도 없고 비자가 뭔지를 몰랐어요. 그래서 한번 부탁드린다고 해서 저도 위임을 받아서 해봤는데 하다 보니까 이제 보이는 거예요. 한 10번, 20번 해보니까 이제 전문가가 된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은 2전문, E6하고 E7은 전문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한 5개 넘게 엔터테인먼트하고 전속계약으로 계속하고 있어서 고정적인 수입이 계속 나오는 중이죠.
그럼 매출이 이 빵원에서 시작하셔가지고 얼마까지 늘어나신 거예요?
처음에 주변에서 도와줬을 때는 뭐 50만 원, 100만 원, 200만 원 이렇게 나왔어요. 그 도와주는 것도 한계가 있잖아요, 주변에서요. 근데 어느 순간에 빵원이 되고 나서 제가 마케팅을 시작하고 나서부터 50만 원, 100만 원, 두 배수로 올라가더라고요. 500만 원, 1000만 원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1000에서 한 3000까지도 벌어봤어요. 근데 문제가 3000을 버니까 우울증이 올 것 같은 거예요. 주말 없고 하니까 3000을 벌 수 있는데 그 이상 내가 도저히 할 수 없겠다 해가지고 그 마케팅을 좀 조절해가지고 한 1000 정도는 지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대표님 이렇게 0원에서 매출 3천까지도 마케팅으로 해서 만들어 보셨는데 이 마케팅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게 뭔가요?
그냥 형식적으로 배운 데는 듣지 마세요. 의미가 없어요. 그거 배울 시간에 전단지 뿌리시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어요. 저는 제가 배운 노하우를 통해서 마케팅 대행사까지 차렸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노하우를 통해서 강의를 만든 게 제가 만든 블로그 마케팅이거든요. 이거 한번 들어보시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한 번 들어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두 번 정도 들으세요. 그리고 이거를 정리를 하세요. 그리고 실행을 하세요. 실행을 한다고 해서 바로 되는 게 아니고요. 자기 걸 만드셔야 돼요. 저랑 똑같이 행동을 하는 것도 좋지만 자기가 이렇게 조금 응용을 해가지고 자기 거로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형식적인 거 알려주지 않았어요. 5분에서 10분밖에 안 돼요, 강의. 쓸데없는 내용을 다 뺐거든요. 짧은 시간이더라도 핵심만 다 집어넣기 때문에 한번 정리하시고 자기 거로 만들어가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앞으로 사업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좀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실력은 기본만 있으면 돼요. 기본이라는 거는 자기가 처음부터 끝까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능력만 가지고 계시면 돼요. 그런 사람들은 그냥 걱정하지 마시고 사업을 시작하셔도 돼요. 단 문제가 실력이 중요하지 않아요. 그리고 장소도 중요하지 않아요. 어차피 다 인터넷으로 통해서 연락이 오고 안 찾아와요. 제일 중요한 거는 마케팅. 마케팅이 중요해요. 실력 없어도 마케팅만 잘하면 연락 옵니다. 하지만 자기가 실력이 없다 그러면은 그냥 마케팅만 잘하세요. 그러면 연락 오면은 그 사람들을 상대하다 보면은 아, 앞으로 이렇게 바꿔야 되겠다. 처음에는 욕도 먹고 말도 못하고 버벅거리고 할 거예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냥 부닥쳐 보세요. 부닥쳐 보시면 자기 거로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로 실력을 자기 거로 만들기 전에 마케팅을 자기 거로 먼저 만드시고, 그리고 나서 부닥쳐 보세요. 한번 도전해 보세요. 이상 로마였습니다.